너무 좋아 이렇게.
어,
이거 시원해? 그 각도를 모르겠다.
나도 몰라, 이거는. 시원한가?
그 정도?
모르겠어.
짠.
너무 맛있어.
오이? 스치.
이 살도 보여드려야 돼, 나중에.
응. 밖에서 먹는 것 같다. TV 끄고 이러고 있으니까.
응. 미안. 이게 손이 안 익으면 카프리를 하나.
맛있어. 안 보이더라.
그래?
손 안 보이던데?
직접 먹어야지.
이게 특제 소스.
뭐야, 그게? 여보가 만든 거야? 어머,
거기서 주신 특제 소스. 그럴 뻔. 맛있어. 한번 파 끓일까?
모르겠어. 부추 더 세팅한 거야?
부추는 원래 하나도 안 줘.
어, 그랬어, 원래?
양파만 주던데? 양파 한 반 개?
어,
그래서 부추랑 양파 한 개 내가 넣고.
사셨잖아요.
너무 맛있어. 너무 먹고 싶어, 이거. 부추 많은데 안 진짜 좀 별로 안 돼.
응.
너무 과한가 이거 했는데 한 번 숨 죽을 거야.
안 매운 거. 근데 이것도 안 매운 거. 둘 다 안 매운 거.
땡초는 직접 가서 사야겠다.
곰곰.
너무 안 맵다. 조절해서 먹으세요.
조절해서 주세요.
전 처음 따라가서 모르겠어. 땡초? 이렇게 특제 소스 찍어서.
보여도 되나?
안 보이네.
먹으세요.
안 마실 수가 없어요. 너무 빠른데.
항상 빨라.
어쩔 수가 없어.
빠져있으니까. 보여드려. 네, 콧물 이렇게 훌쩍이는 거 없애주나요?
그냥 두부두루치기.
아, 오케이.
<laughs>
응.
술 좋아하는 애들은 하나만 시켜놓고 계속 술 까잖아.
응.
그 회사 형님이랑 갈 때도.
내한테 5병이라 했는데 실제로는 6병 먹으신 그날이요?
짠! 없네.
짠이 없죠.
한잔 드릴게요.
참이슬 글자를 보이면서 따라줘야죠.
네.
아, 근데 어르신들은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예의상 이걸 가려야 되는가?
그럽시다, 이제. 그럼 이제 공손하게 짠 칠게요. 돌려서 말해야겠네.
일단
감사합니다. 너 이거 또 쓰라고 지금 해놓은 거지. 짠!
여기랑 여기 삼각형 사이 딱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딱 좋아.
딱 좋아. 맥주는 입맛에 따라서 마셔볼까? <laughs> 맥주는 어디까지?
맥주 진짜.
뭐가 심어? 나 이거 장 처음 보는데. <laughs>
내 생각에는 요 머리 위까지는 딱 좋을 것 같아. 두꺼비.
3대1이야.
3대1이요? 아니요, 3대1까지 아니야.
2대1은 아니고 2.5대1이니까 3대1 아니야? 여기 눈까지.
그 됐다.
입까지. 난 다 썼어, 이게.
오. 나 이거 안 넣었다.
양파, 양파. 오늘 양치질 한 3번 해야겠는데.
맞아. 양파 먹은 날은 양치질 3번에 가글 1번이요. 죄송해요. 제가 술
저한테 관심이 없네요.
잘 안 따라드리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 짠 칠까요?
반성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맛있어.
맞죠? 맛있다니까?
너무 하면 없네. 술 따라드리겠습니다.
웬일로.
받으세요. 네.
난 너무 좋아, 여기.
이마 주네. 오!
이거 많은데?
아니, 어? 좋은데? 딱 좋아, 딱 좋아.
어떻게? 남은 거? 따라요? 말아요? 어떻게요?
일단 따를 때까지 따라야지.
애매하게 남을 것 같은데?
아, 그건 애매하게 내가 먹으면 되지.
한 잔 더 마시면 되겠다.
아, 네. 됐다, 됐다.
한 잔 더 마시면 되겠다.
응. 또 나 구독한 사람 별로 없는 쇼츠 뭐야? 이거? 오.
너무 맛있어. 양파 좀 먹을까? 양파 많거든?
오, 그래? 이 양파 먹는.
양 진짜 많다 여기.
어. 난 여기.
먹고 또 치워야 되는 성격이라가지고.
여보 세게 때리면 되는데? 아직 안 되네. 아, 너무 아파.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이제 소주로? 오, 시원해. 특제 소스에 찍어서.
다 먹어야 되니까.
너무 맛있어.
안녕을 왜 계속 하는 거야?
너무 맛있어서.
또 끓여? 와, 근데 좀 괜찮네.
화력 좋은 거, 안전한 거, 이쁜 거, 슬림한 거. 아빠 스타일.
아, 그거는 아버님 스타일 아니야. 왜냐면 10도야, 그거는. 9.99.
아빠 좋아해.
아니야, 아버님 8부. 아까 뭐였지? 아, 9부. <laughs> 아니, 그니까 저거 9.99.
나는 5부.
5부? 아니지, 10부? 5부. 짠, 15부.
15부.
그 몇 초로 별로 차이 안 나네.
근데 여보가 좋아하는 부위만 남았어. 빨리 먹어. 아, 매워. 매워, 매워. 이거 맵다. 땡초 매봐, 이거.
이게 매워.
아니, 이게 맵다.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인정이다.
국물, 국물. 그게 좀 끓어졌지 않아?
국물 좀 더 달라 이거.
아, 근데 여기는 그거잖아.
아, 이건 수육이라서.
수육이잖아. 전골이 아니니까.
근데 전골은 이렇게 수육, 이게 고기가 많아서.
맞아, 맞아.
오뎅이랑 유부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스지집에서는 스지 먹어야지.
그 부위.
와, 이거 너무 맛있어. 미쳤다.
일본 여기 원조에 먹어.
뭐라고?
원조에 먹어.
이거?
응.
난 이게 더 맛있어.
어, 그래? 오케이. 빨리 주네. 엄마 왜 코가 막혀? 놀리지 마.
놀린 게 아니고 한번 먹어봐라. 사서 오면 한번 진짜 한번 돌려봐라.
응. 근데 사실은 좀 오픈런 하시는 걸 추천. 왜냐면 기다릴 자신이 없거든. 왜냐면 안 나가니까.
6시 아니면 근데 좀 안전하긴 한데.
5시 오픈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5시.
그러니까 5시에 사람들이 퇴근하고 바로 안 모이거든. 여러 사람들이 만나니까.
응.
안전하게 하려면 오픈런 하는 게 제일 편하고. 그러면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고.
맞지? 그리고 한 번 놓치면 일단 기본 1시간 반 기다려야 되니까 그건 힘들지.
여기 바뀌었더라.
왜?
제한 시간 무조건 2시간.
아, 무조건?
무조건 2시간. 그래서 손님이 들어오시면 물어보더라. 저희 식사 시간이 2시간이에요.
괜찮으세요?
어.
어, 근데 2시간 좀 넉넉하지.
2시간이면 근데 넉넉하지 않나?
근데 2시간을 밖에서 기다릴 수는 없잖아. 근데 이걸 맛보려면 기다려야겠지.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오픈런 해야지. 오픈런 하면 안 편하지. 그 말씀 드려. 술 먹다가 들고 남겨온 그거 술. 근데 그거 어떻게 들고 올 생각을 했대?
그래 들고 가래.
음. 너무 아까워서.
아, 한 병, 한 병 이렇게 다른 거 안 먹었다니까?
그니까 너무 아까워.
응, 그래서 누나가 직원한테도 물어봤어.
근데 가게도 들고, 아, 들고 와도 되냐고?
응. 거기 누나가 엄청 웃으면서 야, 대호가 됐네! <laughs> 그래갖고 내가 그냥
근데 이렇게 이렇게 버스 타고?
나 그거 한 병 들고 거기 사상 거기 걷고 버스 타고 <laughs> 버스 걸으면서 그 버스 타러 가는 길까지 또
버스 타고? 아니 누가 봐도 취했는 거 아니야?
누나 갈 때까지 그 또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려주면서 또 응.
이걸 이렇게 들고 다는 거야? 이거 이렇게 들고?
응. <laughs>
근데
얼굴 완전 빨개져가지고
너무 빨개져가지고.
말 빨개졌지? 엄청 취했었어.
내가 코 수술 시켜줄게.
막장인데?
막장은 아니야. 우리 술잔이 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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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병이 안 취해.
남 거예요? 한 잔 먹고 들어왔어요?
자, 자, 안 취해.
미안해.
오! 좋아.
막잔.
찐막장.
벌써 막잔. 어? 저는
8부, 여보 5부.
8호부. 귀엽다. 참이슬 물방울. 내린다.
오, 매워!
찐막 찐막. 아니 진짜 찐막.
응. 짠!
땡.